오사카 주변 여행, 고베에서 철판 스테이크 한 그릇은 국룰이지. 산노미야 지하철역 2번 출구에서 도보 1분 미만 스테이크랜드 고베관. 점심 특선으로 고베의 명물인 철판 스테이크를 단돈 3,500엔에 먹을 수 있는 가게. 간혹 1,500엔의 스테이크를 주문하는데 꼭 고베규임을 확인하도록 하자. 고베규 스테이크 런치. 철판을 깨끗하게 정리 후 버터와 기름을 붓고 마늘 후레이크를 볶아준다. 그 기름에 바로 고베규를 투척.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진행. 살짝 익힌 뒤 한입 사이즈로 커팅해준다. 붉은 면을 조금 더 익혀준 뒤 아리타 자기에 제공. 이 타이밍과 함께 밥과 된장국 세트가 나온다. 고베규 재료 본연의 맛을 즐기고 소스에 찍어도 먹어보고 밥에 올려 밥도둑도 느껴본다. 마늘과 함께 먹는 것도 맛의 변화를 느끼기에 좋다. 야채를 준비해 주시는데 시간차로 내어주시니 따뜻하게 먹을 수 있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고베의 명물인 고베규 스테이크 점심 특선으로 먹어보고 싶다면 주소는 댓글을 확인하자.